예상치 못한 일의 전환으로 유명 가수 김호중의 목소리가 에스비에스의 엠씨로 방송되어 관객들 사이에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놀라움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은 침착함을 잃지 않고 상황을 담담하게 대처했습니다. 김호중의 매니저의 발표에 따르면 가수는 그의 새로운 노래의 대사로서의 역할을 맡았으며 이 노래는 그것의 독특한 스타일과 깊이 있는 가사로 음악 산업의 비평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쇼의 엠씨는 그녀의 어머니가 김호중의 열렬한 팬이라고 고백하며 가수의 광범위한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팬심을 넘치게 보여주며 여성 엠씨는 김호중의 사인을 요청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았고 이것은 생방송 동안 흥분을 더욱 높였습니다. 원래 김호중은 지난달 삼십일일에 지역 축제에서 공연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태원에서 불행한 사건으로 인해 공연이 취소되어야 했습니다. 이런 세트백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은 다음날 축제에 훌륭한 귀환을 하여 그의 충실한 팬들에게 무료 공연을 제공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대성공이었고 이는 에스비에스 뉴스레터에서 강조되었습니다. 에스비에스 뉴스레터는 또한 한국 팝 장면에서 신흥재능에게 감사 인사를 보냈습니다. 현재 트로트 음악 트렌드의 최전선에 있는 가수 이찬원과 임영웅은 그들의 혁신적인 기여로 특히 언급되었습니다. 김호중과 관련된 검색 쿼리는 급증하여 일본에서만 천팔십 개의 쿼리가 발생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인상적으로도 이벤트가 종료된 후에도 이러한 키워드들은 검색 순위가 높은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한 업계 내부자는 트로트 음악 트렌드를 대표하는 힘내세요 라는 노래를 주요 라디오 방송에서 칭찬했습니다. 티비조선의 캐스팅 뉴스는 이런 분위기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네트워크는 김성주를 엠씨로 확정하고 그런 다음 장윤정과 붐의 참여를 성공적으로 확보했습니다. 그들과 함께 유명쇼 미스터 트로트의 상위 일곱 명 중 한 명인 김호중과 마스터 군단에 합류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의 또 다른 참가자인 김호중이 출연을 확정하고 찬사를 받는 가수 김연자도 라인업에 합류했습니다. 현재 티비조선은 쇼의 캐스팅 과정을 계속하고 있으며 확정된 새로운 참가자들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티비조선이 지속적으로 캐스트를 공개하고 있는 반면 상대적으로 조용했던 불타는 트로트맨 쇼는 큰 발표를 했습니다. 시월 십칠일 그들은 남진, 설운도, 조향조, 김용임, 그리고 프로듀서 대표들인 윤일상과 윤명선을 포함한 전설 대표들의 라인업을 공개했습니다.